어서오세요. 자, 업데이트 내일 하죠. 거기 관련돼서 네, 하나씩 얘기해 보려고 네, 스크린샷을 일단 다 찍었고요. 일 부에서는 간단히 했는데 이 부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음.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새로운 선박. 여기 글을 써줘야 되는데 네모 박스를 해야 되나? 이게 묶였어요. 그 그룹화 해놨는데 이게 안 되네. 맨 뒤로 가야 되나? 맨, 맨 뒤로 보내기. 자, 새로운 선박이 나왔어요. 새로운 선박. 새로운 선박이 나왔다. 네. 이게 어떤 배냐. 아, 이거 글씨를 써야 되는데 안 써지네. 이런 난감한 그룹을 한번 해체할까?
이런 돌발 상황이 또 생길 줄이야. <laughs> 새로운 선박이 나왔다. 음. <clears throat> 이게 신 스킬 이름이 교역품을 싣고 다니면은 항해 속도가 빨라져요. 대박이야, 대박. 음. 한섭 미출시된 선박이 드디어 나왔어. 이게 대단한 거야, 이게. 에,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요. 빨간색으로 밑줄 쫙. 음. 뭐냐 이름은, 아이고 움직여졌어. <clears throat> 스킬 이름이 고속운송. 그냥 급가속처럼 계속 써야 되는 거예요. 액티브 스킬이라 어, 계속 사용해야 돼요. 예. 그럼 운전배가 측량, 급가, 고속 이렇게 세 개를 켜야 되죠. 네. 예, 일정 시간 항해 속도가, 이건 번역이 잘못된 거고, 항해 속도가 상승한다. 네, 이거는 이렇게 항해 속도가 상승하는데 발동 시 소지하고 있는 교역품의 분류수에 따라 효과가 상승한다. 음, 일 종은 삼 퍼센트, 이 종은 육 퍼센트.
최대 십오 종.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포인트. 십오 종이면 이십이 퍼센트다. 이게, 이게 포인트. 어. 낚시를 활성화해야 돼요. <laughs> 상인들은, 음, 열네 개 싣고 가고, 한 종류를, 그러니까 총 열다섯 개를 싣고 교환하기 전에 열네 개를 싣-, 이제 고정해 놓고 한 종류만 바꿔, 바꿔서 타고, 바꿔서 교역을 하면 되니까 어렵진 않아요. 네. 낚시를 해도 십오 종은 쉽게, 음, 낚이니까 이번 기회에 낚시량 낮으신 분들 낚시를 꼭 키고 다니세요. 운전배만. 음, 운전배가 해야 돼. <laughs> 네. 부캐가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운전배가 낚시 틈틈이 하시면, 예, 항해 속도가 빨라져요. 이십이 퍼센트. 어. 지금 계량 간판이 십 퍼센트예요. 월광목, 아니, 아니, 특강목 십 퍼센트야. 어. 근데 이 배 신스킬이 이십오, 이십이 퍼센트다. 어? 대박인 거지. 대박인 거지. 예. 이 배 엄청 비쌀 것 같아요. 엄청 비싸. 음? 음. 그리퍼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있죠? 그거 팔아야 돼요. 이거, 이거 뽑으면. <laughs> 비교가 안 되지, 비교가. 어, 최고의 이거 대갤리 시대를 뛰어넘는, 에? 와, 최고의 선박이 나왔어. 그러면은 대범선 시대네 이제. 에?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음. 그럼 이거를 갤리에다가 승계한다? 와, 음, 어마어마한 배가 나오겠네요. 음, 어마어마한 배가 나오겠어. 그러니까 이거 십오 종에다가, 어, 개량 간판 달고 특강목 하면 그럼 총 몇이야? 사십이 퍼센트가 서-, 와, <laughs> 사십이 퍼센트가 올라가? 대박이네, 대박. 음. 엄청난 배네, 엄청난 배야. 어. 하지만 한국 서버는 속도 제한이 있다. 아, 아직 있죠, 있죠. 어. 그게 조금 아쉽죠, 그게. 음, 그죠?
그리고 어디 또 한번 볼까요? 투르 브리튼. 음, 이거는 남만용. 그죠? 남만무역 하시는 분들은 이번엔 좋다. 음. 제가 지난번에 나왔을 때 찍먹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와서 팔았어요. 예, 몇, 한 며칠 쓰다가 팔았는데, 예. 아, 이거 왜 안 지워지지? 이거 지워야 돼. 예. 어서 오세요. 원래 이걸 쓰면은 텍스트가 딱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나, 안 돼. 그래서 이거, 이거를 또 바꿔줘야 되는데. 어. 하는 수 없이. 버퍼링이 심해요. 맙소사 끊겼네.